우리 환율이 오르면 가장 먼저 어디에 타격을 받을까요? 우리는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우리 경제에서 무역이 차지하는 비중이 90%를 오르내리는 나라예요. 즉 우리나라 경제의 대부분은 무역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환율이 비싸지면 당연히 수입 물가를 원화 기준으로 봤을 적에는 비싸게 수입하는 겁니다. 즉 외국으로부터 원자재나 수입 물건을 비싸게 수입을 하면 당연히 우리나라 물가가 오릅니다. 안녕하세요, 홍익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환율이 오르면 무엇이 문제인가, 그리고 IMF가 다시 올 수도 있을까? 라는 내용입니다. 말씀드릴 내용은 환율은 왜 오르는지, 그리고 환율이 오르면 무엇이 문제인지, 그리고 IMF 때와 비교하면 지금 상황은 어떤지, 그리고 달러 강세가 자산시장에 미치는 영향, 그렇다면 앞으로 달러의 환율은 어떻게 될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위적인 개입은 하지 말아야 된다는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화면에 보이는 그래프가 우리 원달러 환율입니다. 지난 7월 달서부터 생각보다는 가파르게 치고 올라와서 지금 1500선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어제 날짜로 1477원 정도 되는데, 그래프 보셔서 아시겠지만 올라가는 게 상당히 가파르고 이러한 추세가 빨리 꺾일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환율 이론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환율은 뭘로 결정이 될까요? 우선 단기적으로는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한마디로 시장에서 달러를 사자는 기운이 강하면 환율은 치솟습니다. 반대로 달러를 팔자는 기운이 강하면, 다시 말해서 우리 원화를 사자는 기운이 강하면 그때는 환율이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달러를 사자는 세력이 강한 거예요. 그렇다면 중기적으로는 어떤 때 영향을 받을까요? 한마디로 각 나라의 이자율 차이입니다. 이자를 많이 주는 나라의 돈이 강할까요? 이자를 적게 주는 나라의 돈이 강할까요? 여러분들이라면 어느 나라의 돈을 택하시겠습니까? 한마디로 이자를 많이 주는 나라의 통화가 강세입니다. 즉 달러의 시장금리가 지금 10년물 금리가 한 4%가 약간 넘어가는데, 반면에 우리 원화 같은 경우는 지금 은행에 갖다 맡겨도 혹은 우리 국채를 사도 2% 남짓입니다. 그렇다면 어느 나라의 돈이 더 수익성이 좋아서 사람들이 선택할까요? 당연히 이자율이 높은 나라의 통화가 선택이 됨과 동시에 시장의 수요가 많기 때문에 강세로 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장기적으로는 어디에 영향을 받을까요? 한마디로 경제학에서 얘기하는 구매력 평가설입니다. 구매력 평가설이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시간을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5년 동안 한국의 인플레이션율과 미국의 인플레이션율을 비교를 하면 과거에 이랬어요. 과거에는 우리나라 인플레이션율은 연 한 5% 되고 미국의 인플레이션율은 연 한 2, 3%였습니다. 그렇다면 한 5년 동안 이게 쌓이면은 두 나라 물가지수의 격차가 10% 이상 벌어집니다. 그러면 구매력 평가설에 의하면은 우리나라의 원화 가치가 한 10% 정도는 절하돼야, 즉 환율이 올라가야 시장에서 사는 구매력 평가설이 비슷해지는 겁니다. 이게 이른바 양국 간의 물가를 비교한 구매력 평가설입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환율이라는 건 그 나라의 모든 경제 상태와 기초체력을 포함하는 펀더멘털의 차이입니다. 그 나라가 성장률이 좋고 경제가 좋으면은 그 나라 통화는 강세로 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 나라가 경제 체질도 부실하고 성장률도 형편없고 그러면은 그 나라 통화는 약세로 갈 수뿐이 없기 때문에 환율이 치솟는 겁니다. 즉 환율이 치솟는다는 거는 아, 이 나라 경제의 미래가 좀 의심스럽다 라는 거고, 환율이 강세로 간다는 건 아, 이 나라 경제가 건실하게 성장을 하는구나 라고 그랬을 적에 환율이 강세로 갑니다. 그런데 환율이라는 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단기적인 시장의 수급이나 중기적인 이자율 차이나 혹은 장기적인 구매력 평가설이나 궁극적인 펀더멘털 차이나 이런 거 한두 개에 국한돼서 설명하기가 굉장히 힘들고, 오히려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구성된 그러한 요인들에 의해서 환율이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장에서 지금 달러 강세가 되니까 우리 주식시장이나 채권시장에 들어왔던 달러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시장에서 달러를 사자는 수요가 많을 적에 달러 강세로 가면서 우리 환율은 치솟는 겁니다. 즉 우리 원화가 평가절하 된다는 건 환율상으로 보면 환율이 치솟는 현상을 나타내거든요. 이러한 시장의 수급 논리와 더불어서 두 나라의 이자율 차이가 동시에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환율이 결정됩니다. 이외에 또 다른 요인도 여기에 가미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환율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고 복합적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강달러 회귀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강달러 회귀 현상은 우리가 두 가지 측면에서 짚어봐야 되는데, 하나는 미국의 시장금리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그래프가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를 나타내는데, 지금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미국의 시장금리는 계속 하락세를 보였다가 최근에 3%대에서 다시 4% 이상으로 고개를 바짝 쳐들었습니다. 이 4%가 시장에서 보는 일종의 심리적 마지노선이에요. 그러니까는 10년물 금리가 4% 넘었다는 건 일종의 투자자들한테 경계 심리를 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그래프에서 보는 것처럼 10년물 국제금리가 어제 같은 경우 4.047, 그러니까 4%를 약간 웃도는, 그리고 그 전에 한 열흘 이상 4% 위에서 형성됨으로써 아, 이거 강달러 현상이 다시 일어나겠구나 하는 시장에 압박감을 줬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10년물 금리가 오른다는 건 모든 자산에 안 좋은 압박 현상을 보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시장 금리가 높으면은 사람들은 안전한 채권 쪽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그들이 생각하기에 위험자산이라 불리우는 주식시장이나 암호화폐 시장은 타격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시장금리가 올라가는 추세면은 주식이나 암호화폐를 팔아서 그들은 안전한 채권을 살려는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지금의 강달러 현상은 이렇게 시장금리 자체가 그간 쭉 내려오던 시장금리가 지금 반전하는 게 아닌가라는 투자자들의 경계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달러 인덱스를 보겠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마찬가지로 시장금리가 강세를 띠면은 달러 인덱스 역시 강세를 띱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나라 이자율이 강하면 그 나라 통화가 강세로 가는 겁니다. 지금 그래프에서 보는 것처럼 달러 인덱스가 최근 한 3개월 가까이 100 이하에서 움직였는데 지난 9월 중순 이후로 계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게 100을 돌파했습니다. 이것도 심리적 마지노선이 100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100을 돌파했다는 건 이제는 경계 수위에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금리가 오르고 달러 인덱스가 강세로 가면은 설명드린 바와 같이 위험자산, 주식시장이나 암호화폐 시장은 매도세가 더 커지면서 타격을 받습니다. 그런 연유로 인해서 우리 원화가 지금 약세를 보이면서 우리 환율이 치솟는 겁니다. 원화 환율은 한마디로 달러하고 반비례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달러가 강세로 가면은 아, 원화는 약세로 가는구나. 원화가 약세로 간다는 건 환율이 치솟는 걸 의미합니다. 반면에 우리하고 무역관계가 많은 중국의 위안화나 혹은 경쟁 상대인 일본의 엔화하고 우리 원화의 관계는 기본적으로는 비례관계입니다. 즉 위안화가 세지면 우리 원화가 같이 세지고, 그러니까 달러하고는 반비례지만 위안화하고는 이렇게 정비례로 가는 이유는 중국하고 우리가 교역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엔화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지금 이 엔화 그래프를 보면 생각보다는 굉장히 가파르게 달러의 환율이 치솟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일본의 다카이치 신정부가 아베노믹스를 계승하겠다라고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아베노믹스는 적극적인 통화 완화 정책, 적극적인 재정 팽창 정책을 의미합니다. 즉 다카이치 총리도 아베 수상이 했던 것처럼 적극적인 통화 완화 정책과 재정 팽창 정책을 써서 일본의 경제를 다시 한번 부흥시키겠다라는 노선을 지금 천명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통화 완화 정책을 쓴다는 건 돈을 많이 찍어낸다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통화 완화 정책을 쓰면은 그 나라 환율은 치솟습니다. 즉 통화량이 많아지면 그 나라 돈의 가치가 희석되는 거기 때문에 그 나라 통화의 가치가 절하되면서 환율은 치솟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엔화 약세가 발생하면 반대로 달러의 강세를 부추깁니다. 우리나라 원화하고 달러가 반비례 관계라고 말씀드렸듯이 일본의 엔화와 달러도 반비례 관계입니다. 즉 엔화가 약세로 가면 달러가 강세로 가는 걸 의미합니다. 달러 인덱스라는 건 기본적으로 6개국 상대국 통화 가치를 비교하는 게 달러 인덱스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비중이 유로화입니다. 유로화는 달러 인덱스의 한 57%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 중요한 통화가 엔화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의 엔화 약세가 우리 원화 약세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즉 달러 강세를 부추김과 동시에 우리하고는 정비례 관계이기 때문에 엔화가 약세로 간다는 건 우리 원화한테도 영향을 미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번엔 위안화를 보겠습니다. 위안화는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환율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위안화 가치가 강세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서두에서 위안화와 우리 원화는 기본적으로는 비례관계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위안화가 강세로 가면 사실 우리 원화는 같이 강세로 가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위안화가 강세로 감에도 불구하고 우리 원화는 힘을 못 쓰고 약세로 가는 이유는 위안화가 지금 좀 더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냐면, 위안화가 강세가 되는 핵심 요인들을 한번 짚어보면, 우선 시장의 흐름이 연초만 하더라도 그 이후에 계속 달러 약세 흐름이었습니다. 이거는 미란 보고서 이후에, 즉 미란 보고서의 요지가 미국의 제조업을 살리기 위해서는 달러가 약세로 가야 된다. 그리고 달러가 약세로 가기 위해서는 관세와 군사력을 수단으로 해서 달러의 약세를 유도해야 된다라는 게 미란 보고서의 요지인데, 트럼프 대통령은 여기에 전적으로 올인을 해서 실제로 미국을 다시 한번 위대한 제조업 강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관세와 행정력과 군사력을 과시하면서 미국의 달러를 약세로 유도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와서 달러 인덱스가 다시 강세로의 반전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급격하게 우리 원화가 환율이 이렇게 치솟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연초에 미국이 달러 약세 정책을 썼기 때문에 반대로 위안화는 계속 강세로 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중국의 수출이 생각보다는 지금 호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즉 다시 얘기해서 중국은 무역 흑자가 날이 갈수록 늘어나는 나라입니다. 무역 흑자가 날이 갈수록 늘어나는 의미는 그 나라 통화가 강세로 갈 수뿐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즉 무역 적자를 계속 보는 나라의 통화는 사실 약세로 가는 거고, 무역 흑자를 계속해서 보는 나라는 그 나라 통화는 강세로 갈 수뿐이 없는 그러한 요인을 안고 있습니다. 게다가 중국 국채가 굉장히 안정성을 갖고 있습니다. 중국은 팬데믹 사태 때 봉쇄 정책을 쓰면서 통화를 발행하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달러나 유로화나 엔화는 팬데믹 사태를 맞이해서 엄청난 통화를 찍어냈습니다. 이 차이가 뭐를 나타내냐 하면, 과거에는 세계 4대 통화 중에서 위안화의 발행량이 가장 많았는데 최근에는 위안화의 발행량이 달러나 유로화에 비해서 훨씬 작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통화 완화 정책을 아주 편히 쓸 수 있습니다. 팬데믹 때 통화 완화 정책을 안 썼기 때문에 지금은 한마디로 금리를 계속 낮추고 은행 지급준비율을 낮춰가지고 시중에 통화를 많이 풀어서 경기 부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중국 국채는 앞으로도 계속 금리가 내려간다. 금리가 내려간다는 의미는 그 국채 가격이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즉 외국인 투자자들이 볼 적에는 앞으로도 안정적으로 계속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중국 국채가 이게 매력적입니다. 미국 국채 같은 경우는 등락이 지금 심합니다. 즉 금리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국채 가격이, 특히 장기 국채 가격이 심하게 빠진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미국 국채는 불확실성 속에 있는데 반해서 중국 국채는 앞으로도 계속 가격이 안정적으로 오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외국인 투자자한테는 굉장히 매력 있는 투자 대상입니다. 즉 그 얘기는 중국 국채를 사기 위해서 시장에서 위안화 수요가 많아져서 위안화가 강세로 가는 겁니다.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시장 흐름, 그간 달러 약세가 오래 지속됐기 때문에 위안화 강세가 기조를 잡았던 거고, 또 하나는 중국의 무역 흑자가 날이 갈수록 커지기 때문에 위안화가 강세로 간다는 말씀이고, 마지막으로는 중국 국채를 매수하기 위한 자금들이 중국에 흘러들어가면서 이게 위안화 강세를 부추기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정책적인 측면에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중국 정부는, 곧 중국의 중앙은행인 인민은행은 위안화 강세 정책을 기본 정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안화가 연초만 하더라도 한 7.3 였던 게 지금은 한 7.1, 지금 7 쪽으로 계속해서 환율이 떨어지면서 위안화가 강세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근본적으로 중국은 자본 유출 통제를 아주 엄격하게 시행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외환시장이 자유로운 나라에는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그 나라의 환율이 결정되는데, 중국은 기본적으로 해외로 나가는 자본을 다 통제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를 사려는 수요가 근본적으로 적습니다. 그러니까 꼭 필요한 허가를 받은 돈 이외에는 중국 밖으로 빠져나오질 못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위안화는 강세로 갈 수뿐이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러한 흐름이 특히 올해 들어서 뚜렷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위안화가 강세로 가면서 우리 원화도 사실은 같이 강세로 가줘야 되는데 우리하고는 디커플링된 그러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환율이 오르면 무엇이 문제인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 환율이 오르면 가장 먼저 어디에 타격을 받을까요? 한마디로 우리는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우리 경제에서 무역이 차지하는 비중이 우리는 90%를 오르내리는 나라예요. 즉 우리나라 경제의 대부분은 무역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환율이 비싸지면 당연히 수입 물가를 원화 기준으로 봤을 적에는 비싸게 수입하는 겁니다. 즉 외국으로부터 원자재나 수입 물건을 비싸게 수입을 하면 당연히 우리나라의 물가가 오릅니다. 그 얘기는 기업의 생산비도 올라갈 뿐만 아니라 가계의 생활비도 빠듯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즉 우리나라 전체의 경제가 타격을 받는데 기업은 생산비가 증가를 하고 그 다음에 소비자 물가가 오르고 인플레이션 압력이 확대돼서 궁극적으로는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려야 됩니다. 그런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 경제가 안 좋은 방향으로 거시경제의 흐름이 흐르게 된다는 얘기죠. 이게 사실 환율이 오르면 가장 중요하게 우리 경제를 힘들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두 번째는 기업의 수익성이 악화됩니다. 기업의 생산 단가가 오르면 당연히 영업이익이 줄어들고, 영업이익이 줄어들어서 예전보다 기업이 돈을 못 벌게 되면 투자도 위축되고 고용도 위축될 수뿐이 없습니다. 투자와 고용이 위축되면 경제성장률도 떨어지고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경제가 힘들어지는 걸 의미합니다. 즉 이렇게 기업의 실적이 악화되고 투자가 축소돼서 고용이 둔화되는 이런 현상을 발생시킵니다. 그 다음엔 또 어떠한 안 좋은 영향이 있을까요? 주식시장에서 외국인 자금이 유출돼서 금융시장이 불안해집니다. 주식하시는 분들은 잘 알겠지만 달러 강세로 가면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강해지고 그 돈을 빼가지고 미국 시장으로 회귀해서 미국 국채를 살려는 움직임이 커집니다. 반대로 달러가 약세로 되면 미국에 있는 달러가 개발도상국이나 이렇게 해외로 나오면서 그들들이 위험 자산을 선호하는 현상이 생겨가지고 해외 주식시장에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환율이 이렇게 치솟는다는 얘기는 아, 외국인 자본이 우리 주식시장이나 채권시장에서 빼서 미국으로 돌아가겠구나 라는 그러한 걸 의미하기 때문에 특히 주식 투자하시는 분한테는 이렇게 환율이 올라가는 게 악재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한마디로 환율이 올라간다는 건 그 나라의 펀더멘털 자체, 즉 경제의 기초 체력 자체의 의문시대는, 즉 이 나라 경제가 좀 부실해져 가는구나 라는 인상을 주기 때문에 그 나라의 신용도가 하락을 합니다. 신용도가 하락을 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그 나라 기업이건 정부가 해외에서 자금을 빌릴 적에 이자율이 높아집니다. 이거를 국가 혹은 기업의 CDS 프리미엄이라고 부르는데, 신용도가 낮은 국가나 회사는 해외에서 달러를 빌릴 적에 평소보다 더 많은 이자율을 지급해야 되는 걸 의미합니다. 즉 환율이 오르면 그 나라의 금융비용이 증가를 합니다. 다섯 번째는 물가가 오르면 거시경제 측면에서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는 기준금리를 올려야 되는데, 기준금리를 올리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우리나라는 특히 가계부채 비중이 굉장히 큰 나라입니다. 즉 가계에서 이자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만큼 소비가 줄어듭니다. 즉 가계가 힘들어질 뿐만 아니라 특히 부동산 시장에 충격이 가해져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부동산은 대부분 대출을 끼고 사는 거기 때문에 시장 금리가 올라가면 부동산 대출 금리도 올라가기 때문에 개인들이 자기 생활비에서 쪼개서 이자를 더 많이 내야 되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에도 충격이 옵니다. 즉 소비도 악화되고 부동산 경기도 침체되고 투자도 악화되고 하면서 정책적인 딜레마가 빠지게 되는데, 그러면 한국은행으로서는 정말 골치 아픈 형국에 빠지게 되는데, 환율도 잡아야 되고 물가도 잡아야 되고 그러면서 경제성장은 올려야 되고 가계부채나 부동산 시장도 붕괴되지 않도록 해야 되는 다중 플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통화정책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결국은 선택을 해야 되는데, 기준금리를 올림으로써 부동산 시장이나 가계부채를 힘들지만은 동시에 환율을 좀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런 선택적 상황에 빠지게 되는 거죠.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다시 정리하면 이렇게 환율이 치솟으면 수입 물가가 올라가고 기업의 수익이 악화되고 금융시장이 불안해지면서 국가 신용도가 하락해서 달러 자금을 빌릴 적에 더 높은 이자를 내야 되고, 그 다음에 통화 정책을 결정하는데 굉장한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고, 무엇보다 국민들의 가계부채 부담이 늘어나면서 부동산 시장에 직격탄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상한 것보다 여러 가지 후유증이나 안 좋은 영향이 큰 거예요. 그래서 환율에 대해서 국가적으로 혹은 투자자의 입장에서 신경을 예민하게 곤두세우면서 그 추이를 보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심해지면 우리가 다시 IMF를 맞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1997년과 같은 IMF 사태는 이제 재발할 가능성은 아주 낮습니다. 그때하고 지금은 우리의 경제 체질이 많이 틀려졌어요. 하지만 부분적으로는 이런 외환 스트레스는 방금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여러 가지 문제점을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우선 IMF 사태가 재발할 건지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1997년과 지금 2025년의 우리나라를 비교하면은 천양지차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때는 관치경제의 시대였어요. 이자율을 누가 정한다고요? 바로 관이 정하는 겁니다. 지금은 이자율을 누가 정합니까? 한국은행의 기준금리에 의거해서 시장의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이자율이 정해집니다. 즉 그때는 시장에 의해서 이자율이 정해지지 않고 가용 자본이 아주 적었기 때문에 국가가 정책적으로 자본을 할당해 줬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이자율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상당히 높은 이자율임에도 불구하고 가용 자본 자체가 적었기 때문에 국가가 배정해주는 자본을 누가 할당받느냐가 중요한 이슈지, 희귀자본의 이자율은 그때는 생각보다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게 시장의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때하고는 기본적으로 경제적인 체질이 틀립니다. 두 번째는 그 당시는 어떤 상황이었냐면 우리나라가 사실은 군부독재 하에 있었을 상황인데, 그때 우리나라가 88 올림픽을 치르면서 내걸었던 캐치프레이즈가 있습니다. 선진조국 창조라는 건데, 이 뜻은 국민 1인당 GDP가 10,000달러를 하루빨리 돌파해야 되겠다라는데 모든 경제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군부 독재 시절에 취했던 게 800원대의 환율을 자그마치 13년 이상을 고집을 했습니다. 즉 환율이 낮아야 빨리 만불 시대를 돌파할 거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즉 달러하고의 구매력 평가설에서 엄청난 차이를 보였습니다. 한 10여 년을 우리 원화를 인위적으로 800원대에 묶어두면, 예를 들어서 우리는 연평균 5%의 인플레이션이 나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3%라 하더라도 이 10여 년 사이에 한 30% 구매력 평가 차이가 나는 겁니다. 즉 매년 한 2% 이상의 원화를 조정해 줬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양국 간의 인플레이션 차이만큼을 자연스럽게 반영이 됐었는데 그거를 계속해서 눌러뒀기 때문에 매년 2, 3%의 차이가 10여 년 모아지면서 그 차이가 한 30% 가까이 늘어났던 거죠. 그리고 당시에는 종합금융사라고 그래서 일명 종금사들의 돈놀이가 유행할 때입니다. 즉 일본의 이자율이 굉장히 쌌어요. 그러니까 일본으로부터 단기 외채를 들여와서 오히려 국내나 해외에 장기 대출을 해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기 외채 비중이 굉장히 높았어요. 싼 이자에 자금을 들여와서 한마디로 높은 이자에 돈놀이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단기 외채 비중이 높다는 얘기는 굉장히 불안한 걸 의미합니다. 외채를 갖고 있어도 장기 외채의 비중이 높으면 이거를 시간을 두고 전략적으로 갚아나갈 수 있지만, 단기 외채의 비중이 높으면 조그만 외풍에도 이게 심하게 시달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 원화가 강세로 가니까 우리 무역은 날로 경쟁력을 잃고 줄어들기 시작해서 결국은 무역 적자국이 되면서 날이 갈수록 외환 보유고가 고갈이 됐습니다. 즉 우리가 IMF 맞았을 적에는 거의 외환 보유고에 갖고 있는 달러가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우리 외환보유고에 한 4,300억 달러 이상의 튼튼한 외환보유고를 갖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때 미국 같은 경우는 워싱턴 컨센서스라고 해서 미국이 이제는 더 이상 제조업으로 다른 나라하고 무역 경쟁을 할 수 없다라고 판단하고 오히려 달러를 해외 시장에서 자본시장, 외환시장에서 달러를 굴려가지고 거기서 이익을 많이 봐야 되겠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외국의 외환시장을 힘으로 개방을 시키겠다 하는 워싱턴 컨센서스라는 개념을 갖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우리가 표적이 되은 거죠. 사실 그때 우리만 표적이 된 게 아니라 중남미나 동남아 일대가 동시에 외환 위기를 겪으면서 이때 미국에 의해서, 미국을 대신한 IMF에 의해서 대부분 외환시장의 문장이 강제로 개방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한국도 그때 외환시장의 문장이 타이에 의해서 개방됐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이때 중국이 위안화를 4단계 절하하면서 자그마치 위안화의 가치가 300% 절하됐습니다. 300% 절하됐다는 얘기는 중국의 인건비가 3분의 1로 줄어든 겁니다. 과거에는 300불을 주고 썼던 노동자를 이제는 100불만 줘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계의 제조업이 중국으로 몰려들면서, 그리고 세계의 자본이 중국에 투하되면서 주변국에 있던 외국인 자본이 이때 중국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이게 동남아 외환위기의 가장 중요한 원인이고 우리 IMF 사태의 중요한 원인이기도 했습니다. 즉 지금 설명드린 바와 같이 IMF 때와 지금은 이런 의미에서 질적으로 양적으로 많이 틀립니다. 하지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린 대로 국지적 위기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도 환율이 이렇게 치솟으면 우선 외국인 투자 자금의 유출이 가속화되고 세계 최고 수준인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압박을 받으면서 소비가 줄어들고, 이런 금리 상승의 스트레스는 전방위적으로 모든 분야에 압박을 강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가 환율이 이렇게 올라가면 우리나라 수출이 둔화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강점인 제조업이 약화되면서 이러한 약세가 구조적으로 고착되면 우리나라도 굉장히 힘들어지게 됩니다.